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5월 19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1순위가 5월 20일, 일반 2순위는 5월 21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5월 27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5월 8일자 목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서울시 구로구는 수도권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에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1년간 전매 제한이 있는데 최초 당첨자 발표일은 25년도 5월 27일부터 1년이 적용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서울, 인천, 경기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서울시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적용받지 않겠으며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가 진행되는데 추첨제 60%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체 공급대금의 60% 범위 내에서 융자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2분의 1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는데 비용을 보면 1억에서 10억 원 이하는 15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7만 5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10억 원 초과될 경우에는 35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17만 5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우자 입주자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서 점수를 합산할 수 있는데 최대 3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기간을 보면 1년 미만일 때는 1점, 1년 이상 2년 미만일 때는 2점, 2년 이상일 때는 3점의 점수를 합산할 수 있는데 입주자저축 만점이 17점이기 때문에 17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특별공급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 신생아 특별공급 같은 경우 배우자의 혼인 전 특별공급 당첨 이력은 배제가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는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는데 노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1순위는 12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서울 같은 경우 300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 148-1번지 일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최고 25층으로 총 10개 동 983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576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이 314세대, 일반 공급이 262세대로 배정되어 있으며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59A 타입이 25세대, 59B 타입이 335세대, 59C 타입이 88세대, 59D 타입이 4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84A 타입이 110세대 등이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8년도 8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59A 타입 11층에서 20층을 보면 분양가 9억 9,800, 발코니 확장비 1,342만원, 총 분양가 10억 1,142만원에 나왔습니다. 59B 타입 21층 이상은 분양가 9억 7,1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167만원, 총 분양가 9억 8,277만원에 나왔습니다. 59C 타입 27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9억 6,860, 발코니 확장비 1,174, 총 분양가 9억 8,034만원에 나왔습니다. 59D 타입 보겠습니다. 5층에서 10층까지 분양가격이 10억 240만원, 발코니 확장비 1,509만원, 총 분양가 10억 1,749만원에 나왔습니다. 84A 타입 5층에서 10층은 분양가격 12억 4,060, 발코니 확장비 1,337만원, 총 분양가 12억 5,397만원에 나왔습니다. 84B 타입 11층에서 20층을 보면 분양가 12억 1,460, 발코니 확장비 1,370, 총 분양가 12억 2,830에 나왔습니다. 84C타입 5층에서 10층 분양가격을 보면 12억 320, 발코니 확장비 1,369만원, 총 분양가 12억 1,689만원에 나왔습니다.
분양가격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5월 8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84 타입 보면 84A 타입 5층에서 10층 분양가격이 발코니 확장비 포함해서 12억 5,397만원에 나왔습니다. 구로구 고척동의 84 타입 평균을 보면 고척동에서는 신축이 2010년도하고 2011년도 들어간 것이 신축 축에 속합니다. 그래서 2010년도하고 11년도 84 타입 평균 매매 금액을 보면 7억 7,270의 평균 매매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24년도 이후에 매매 가격으로서 24년도 1월 1일부터 현재 5월 8일까지 매매 가격 평균이 되겠습니다. 구로구 고척동의 84 타입 최고가를 보면 25년도 3월 10일자로 고척 파크 푸르지오가 10억 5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고척동 최고가 대비하고 비교를 해보면 분양가격으로 하면 19.4% 정도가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분양가격이 높게 나왔습니다. 구로구 84 타입 평균 매매 금액 한번 보겠습니다. 구로구는 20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84 타입 평균이 7억 7,700에서 평균 매매 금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로구 84 타입 최고가를 보면 대림 이편한 세상 4단지가 25년도 4월 7일자로 15억 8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구로구 최고가하고 비교를 해보면 20.6% 정도 낮은 수준으로 분양금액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